반갑습니다. 주식대가의 한규성 이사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 셀트리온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셀트리온 제가 얼마 전에 이렇게 셀트리온이 급락이 또 나타났을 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셀트리온은 자, 렉키로나가 전부가 아닙니다. 렉키로나가 전부가 아니라 자, 램시마, 그 다음에 바이오시밀러, 자, 이러한 것들에 대한 매출액이 계속해서 매년 매년 늘어가고 있다. 그래서 지금이 가장 저렴한 시점이다. 지금부터 잘 잡아서 잘 가지고 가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셀트리온은 이제는 구조적인 변화에 집중을 하고 조금은 준비를 많이들 하시고 이제 올라갈 준비를 잘 하셔야 되는 시점이 다가왔습니다. 자, 오늘을 마지막으로 이제 상반기가 이제 마무리가 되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이번 기회에 이렇게 이벤트를 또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6월달 지금 이 좋은 흐름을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하고 계속해서 쫓아가기만 하다가 넘어져서 코가 깨진다라고 많이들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그래서 7월달을 준비해야 된다라고 굉장히 많이 라이브 방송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런데 지금 같은 상황에 무엇을 해야 하고 뭘 해야 할지 모르겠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이벤트로나마 도와드리고 도움을 드려보려 합니다. 그래서 이 보통 시장이 제가 좋지 못하거나 엄청나게 좋은 기회가 올 때마다 이렇게 이벤트를 해드리고 있는데 지금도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좋은 기회가 아닌가 싶어서 자, 셀트리온 주가 마냥 지금 이러한 기회가 가장 좋은 기회가 아닌가 싶어서 이렇게 이벤트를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절대로 비싼 금액이 아닙니다. 자, 제가 이걸 좀 해석을 해드리자면요. 자, 두 달에 50만원인 상품이에요. 자, 그런데 추가적으로 플러스 5만원 할인 혜택을 더 드려서 자, 두 달에 45만원에 이용하실 수 있게 자, 요렇게 좀 잡아드리고 있고요. 거기에 추가로 플러스 2개월. 자, 그러면 자, 총 4달에, 그러니까 저희가 증권사를 변경했을 때 총 2달 더 지원합니다. 그래서 총 4달에 45만원에 이렇게 이용이 가능하시게끔 좀 잡아드리겠다라는 겁니다. 자, 처음부터 뭐 큰 금액으로 몇 달, 막 크게 6달, 8달, 1년 이렇게 저희는 받지 않습니다. 저희 쪽 이용을 해보시고 그리고 나서 돈 벌고 연장 가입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그래서 저희 쪽 계속 추가적으로 이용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런 기회가 흔치 않으시다라는 것도 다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꼭 좀 이벤트에 참여하셔가지고 7월 핵심 주력 종목들을 만나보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번 연도 이제 상반기가 오늘로서 이제 끝이 나는데요. 그러면 2분기가 끝이 나면 우리는 2분기 실적 발표들이 잘 나오는 종목들을 찾아서 준비해서 그러한 것들을 사서 모아서 저희가 수익 실현을 해서 계좌에 한 땀 한 땀 계좌를 불려가면서 계좌를 좀 더 크게 만들어 가야겠죠.
자, 이런 것들이 내가 대비가 되어 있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반드시 시장이 크게 변화를 오기 전에 그나마 시장이 좋을 때 오셔서 준비할 거하고 세팅할 거하고 이런 시간을 반드시 가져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주식대가에 저희 이벤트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에 휴대전화번호 가입문의 010-7752-2362번으로 성함만 남겨주시면 되실 것 같네요. 자, 셀트리온 그럼 한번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셀트리온. 자, 오늘 또 이러한 기사가 또 나타났습니다. 바로 렉키로나 유럽에서 유망 코로나 치료제로 선정이 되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 부양이 사실은 조금은 미비한 감들이 많이 있으실 겁니다. 왜냐면 지금 뭐 델타 변이 바이러스라던가 뭐 중증 환자라던가 이러한 것들에 의해서 이러한 악재가 발생을 한 이후에 그 다음에 나온 기사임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것들을 자, 갭으로 이제 메꿔주지를 못하고 있다라는 것들이 현실이죠. 자, 그런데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제가 누차 말씀드렸다시피 자, 바이오시밀러와 램시마, 그 다음에 자, 이런 것들이 어떻게 작용을 하냐. 자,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휴미라에서 진행하는 자, 가장, 그러니까 전 세계 바이오 의약품, 자, 바이오 의약품 1위를 하고 있는 자, 휴미라의 이제 바이오시밀러가 이제 또 나타나죠. 자, 이러한 것들이 오히려 셀트리온에는 호재입니다. 호재. 자, 그리고 가장 큰 셀트리온의 호재는 뭐가 있다? 바로 자, 올 하반기에 있는 바로 3사 합병이 남아있죠. 자, 이런 것들이 셀트리온의 주가를 부양하는 데 있어서 정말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셀트리온을 오랫동안 매매하시고 있는 강성주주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이러한 뭐 공매도가 처음에 발생한다, 뭐 한다라고 했을 때 어찌 보면 셀트리온이 가장 큰 피해가 나타나는 거 아니겠냐? 맞습니다. 맞아요. 셀트리온이 가장 큰 피해가 많이 나타났죠. 왜? 공매도 하면 자, 기업들이 딱 공매도 하면 딱 정해져 있죠. 공매도 하면 바로 셀트리온. 자, 이런 것들 때문에 주가 부양이 되지가 않는다. 실질적으로 주가에 대한 재고 가치를 다시 좀 해야 된다. 그래서 저는 제가 누차 말씀을 드릴 때, 라이브 영상이든 어디든 말씀드릴 때, 셀트리온의 기본적인 주가 가치는 40에서 60만 원 선이 돼야 적정하다라고 저는 설명을 많이들 드렸을 거예요. 그래서 삼성의 이제 뭐 바이오, 삼성 바이오로직스와 좀 많이 비교가 되곤 하는데, 삼성 바이오로직스와는 이제 또 가고자 하는 길이 좀 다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셀트리온은 좀 다르게 해석을 한다. 그래서 셀트리온하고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어찌 보면은 국내에서 가장 큰 제약바이오 기업들인 건 맞지만 가고자 하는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조금 다르게 해석을 해야 된다. 그런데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지금 주가가 얼마죠? 자, 엄청나게 지금 80만 원대에 막 거래가 되고 있고 막 이런데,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끽해야 26만 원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러한 것들이 조금은 개선이 되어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적정 주가는, 셀트리온 적정 주가는 못해도 40만 원, upside가 되어야지 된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셀트리온 저는 지금이 어떻게 보면은 흔치 않은 기회다라고 설명을 드려요. 제가 일전에 셀트리온 영상 이 구간에서, 자, 이 구간 다시는 보지 못한다. 23만원 구간, 그래서 25만원 구간. 자, 이때 제가 정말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고 셀트리온으로 수익 실현을 엄청나게 많이 좀 해드렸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제가 셀트리온 영상을 찍으면 셀트리온을 어떻게 좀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객관적으로 가장 좀 잘 설명을 해준다. 이렇게 좀 말씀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좀 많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도 말씀드리지만 셀트리온, 자, 지금 가격이 매수해야 되는 최종 포지션일 것 같습니다. 자, 하반기로 넘어가는 이 시점에 이러한 가격에 있는 기업들이 몇 없어요. 몇 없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잘 잡아서, 그리고 내가 이 고점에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구간 추가 매수가 용이한 구간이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아직 밑바닥에 있는 기업들이 상당히 많아요. 아직 갈 길이 먼 애들, 그러니까 셀트리온처럼 갈 길이 먼 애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일전에 뭐 수익 내드린 뭐 유바이오로직스, 그 다음에 저희는 이때 끊어먹고 나왔습니다. 5만원에 이상에서 저희가 끊어먹고 나왔는데, 자, 계좌 사진 한번 볼까요? 자, 이때 당시에 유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막 130%에서 200% 가까이 이렇게 수익 실현을 좀 잡아드렸거든요. 자, 보이시죠? 수익률 뭐 105%, 이분은 105%인데 좀 많이 나신 분들 같은 경우에 1억 2천만 원 이상 벌어가셨어요. 자, 좀 이따가 이제 나오실 건데, 자, 이분 같은 경우에 이제 133% 1억 2천만 원. 자, 그런데 이 1억 2천만 원을 어떻게 벌어가셨다? 바로 두 달에 50만 원 내시고, 그리고 추가로 계좌 개설하셔서 총 4달에 50만 원 내시고, 그러면 한 달에 12만 5천 원 내시고 이렇게 1억 2천만 원을 벌어 가셨어요. 자, 이런 분들이 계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이제 상반기가 끝나고 이제 하반기가 시작되는 종목에 잘 쌓아가서 잘 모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이런 종목들, 그리고 또 뭐 저희가 단기적인 관점으로 보면 뭐 한전기술 뭐 60%, 50%씩 뭐 대량으로 저희가 이렇게 좀 많이 수익을 내어드린 좀 종목들이 좀 많이 있으신데, 뭐 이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겠죠. 두 달에 50만 원 내시고 이렇게 짧게 짧게 빠르게 900만 원, 1000만 원씩 이렇게 벌어가셨습니다. 자, 우리는 이런 것들에 좀 집중을 하고 매매를 좀 이렇게 취향을 좀 잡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물론 셀트리온 가지고 있으면은 이렇게 올라갈 겁니다. 네, 그런데 이러한 것들 회원님들이 혼자서 찾기가 힘드시잖아요. 이런 것들을 저희가 도움을 드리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하시는 이벤트들을 꼭 참여하셔가지고 저렴한 가격, 이런 저렴한 가격인 거 저희 VIP 회원님들이나 이런 분들은 다 알고 계실 겁니다. 네, 그래서 6월달 지수가 사상 최고치 랠리를 찍으면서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막 1000포인트가 넘어가면서 아주 그냥 좋은 분위기를 이어가고 있죠. 자, 이럴 때 오셔가지고 이런 것들을 빠르게 빠르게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왜냐? 시장이 빠져가지고 저희가 시장이 올라갈 모멘텀이 많이 없어요. 자, 즉 강한 모멘텀들이 없거든요. 지금 같은 분위기에서 판이 바뀌기 전에 준비를 해야지, 바뀌고 나서 시장이 얻어 터지고 내 계좌가 아주 망가지고 깨지고 나서 두들겨 맞고 이러고 오시면, 이러고 와서 나한테 고쳐달라, 회복해달라 이러고 저한테 오시게 되시면요, 이런 것들이 좀 힘듭니다. 사실상 힘들어요. 그러니까 계좌가 꼬라박고 이렇게 하시기 전에 그때 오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사전에 준비를 하고 이렇게 진행을 해야지, 오히려 한 푼이라도 계좌에 돈을 조금이라도 확대를 해 가시고 돈을 한 푼이라도 더 버셔야지 이렇게 좀 된다라는 것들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시장 조만간 이렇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불안불안한 감 많이들 있으실 거예요. 네, 그래서 한 번의 조정이 오면 우리는 그 조정을 가장 잘 이용을 해야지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 조정이 왔을 때 어떻게 좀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내 계좌의 수익률은 앞자리 아니면 한 자리가 더 늘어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부담을 덜어드리고자 이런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7월에 대한 이제 하반기 매집주 이런 것들을 가지고 꼭 좋은 성과들을 거둬가 보시기 바랍니다. 자, 총 지금 오시게 되시면요, 총 4달에 45만원에 이용을 하실 수 있다. 자, 어떻게 이용하셔야 된다? 바로 가입문의 010-7752-2362번으로 성함 남겨주시면 저희 주식대가의 가족으로 한번 제대로 모셔서 하반기 수익률 진짜 야무지게, 자, 아까 보여드렸죠? 자, 이런 분들처럼 다 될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한두 분인가요? 자, 지금 계좌가 한두 개인가요? 어마어마하죠. 네, 이런 것들을 다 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어요. 네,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 주식대가에 오셔가지고 매매 진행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셀트리온 오늘 여기서 좀 마무리하도록 할 텐데요. 셀트리온 지금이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기회이니까 지금 잘 잡아서 추가적인 물량을 잘 담아서 잘 가지고 가셔라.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내가 좀 고민이 많다 하시는 분들은요, 그러면 주식 라이브 방송 제가 7시 30분부터 아침 7시 30분부터 매일매일 진행해요. 자, 이때 오셔가지고 채팅창에다가 허심탄회하게 한번 말씀해 보시죠. 그럼 제가 다 잡아드리겠습니다. 계좌에 대한 리모델링, 리셀링들 다 해드릴 테니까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셔야 제가 방송을 언제 하는지 아실 수 있겠죠. 자, VIP 가입하는 이벤트는 하단에 휴대전화번호로 연락 꼭 주시고요. 자, 그럼 셀트리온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